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임놈.
노동법의 정석 권놈입니다.
네, 여러분 최근에 고용노동부에서 근로시간 제도 개편 방안을 내놨거든요.
그쵸?
사실 저희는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따로 찍을 생각은 없었어요.
음. 그쵸.
<laughs> 네.
뭐 저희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국회를 통과해가지고 확정적으로 시행이 예정이 된 상황에 저희가 찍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가지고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주위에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네. 네, 최근에 이슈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도대체 이제 몇 시간이냐, 몇 시간이 팩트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들려오는 것 같고,
음, 음. 그쵸. 69시간 가능하냐, 뭐 80.5시간 가능하냐, 뭐 이런 얘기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일주 최대 이제 60시간을 넘기지는 말아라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뭐 관련해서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쵸. 음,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그쵸.
네, 일단은 노동부 설명 자료들이 이제 좀 많은데 저희는 입법 예고된 법률안을 조금 중심으로 분석을 해봤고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노동부 설명 자료나 아니면 법률안을 보더라도 연장근로 총량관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연장근로의 유연화를 하는 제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도가 있거든요.
네. 그쵸.
그런데 이제 지금 관심은 다 연장근로 유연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 주 최대 가능 근로시간이 몇 시간이냐?
<laughs> 네. 네, 그거에만 지금 엄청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사실 다른 제도들 괜찮은 것도 있긴 한데 다 붙인 것 같긴 하고, 그래서 오늘 영상도 어찌 보면은 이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랑 그 다음에 이제 격가지로 좀 몇 가지 다뤄드릴까 합니다.
음. 네. 네. 음. 그쵸.
네, 일단은 저희가 계속 이제 연장근로 유연화, 유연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굳이 연장근로 유연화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거를 현행 제도랑 좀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현행 제도는 법정근로 유연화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쵸. 맞습니다.
그게 어떤 것들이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탄력 근로제가 이제 필두로 뭐 선택 근로제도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게 크게, 크게 두 가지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존에 그런 이제 법정 근로를 유연화하는 이런 제도가 있는데 지금 이제 연장 근로를 유연화하는 제도를 이제 들고 나왔거든요.
음. 그쵸.
이게 좀 차이점이 좀 어떻게 되죠?
뭐 굳이 따지면은 법정 근로에 유연하는 주 40시간의 법정 근로 시간이죠.
네, 네, 네네,
이거를 뭐 특정 주는 40시간을 넘어가고 특정 주는 40시간 밑으로 일하고 평균에서 일정 기간 동안 40시간을 맞추는 그 제도를 뭐 탄력근로제 또는 선택근로제라고 해가지고 법정근로시간제도 유연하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번에 도입을 한 제도는 법정근로시간 40시간을 일단 고정을 시키고 추가로 가능한 연장근로 12시간에 대해서 특정 주는 12시간 이상 일해도 되고 특정 주는 12시간 밑으로 일해도 되지만은 뭐 평균에서 그냥 12시간을 맞추면 되는 그런 유연화 제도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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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들이 지금 나오는 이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로 인해서 주 40보다 적게 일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건 아니다라는 걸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법정 근로는 고정이 되니까요.
네, 40시간이다라는 건 그거는 이제 고정으로 가는 거고, 이제 탄력 근로를 도입하지 않는다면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는 이제 12시간을 그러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가장 큰 취지에서 보면 이번 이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를 도입한 취지는, 기존에는 결국은 연장근로 시간을 일주 단위로 엄격히 이렇게 딱딱 잘라서 관리를 하다 보면은 주 최대 가능 근로시간 제한이 될 수밖에 없었지만은 이 주 최대 가능 근로시간에 일단 공식적인 허들을 없애자라는 취지가 가장 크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주에 12시간이다라는 그런 한도를 없애면 결국에는 몇 시간이 되었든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몇 시간이 되었든 상관은 없어지지만 총량 차원에서만 좀 관리를 하겠다라는 그런 차원으로 조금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일주에 12시간이라는 이제 한도를 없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제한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건데, 그렇게 제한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개정안에 보면은 그렇게 제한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했었을 때 그러면 또 최대 몇 시간까지 가능하느냐, 요 계산과 관련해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이 주 최대 가능 근로 시간과 관련한 그 제한 문제가 결국은 하나입니다.
네.
근로 1간 고 사이에 연속해서 11시간의 휴식 시간을 보장을 해라라는 제한을 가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주 최대 가능 근로 시간은 제한 공식적으로 없어졌지만은 이 근로 일간 11시간 휴식 시간의 제한 때문에 실제로 가능한 주 최대 가능 근로 시간이 몇 시간이냐, 이런 문제가 이제 이렇게 불거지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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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 법령에 근거해서 조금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연장근로 요 제도를 이제 활용을 하게 되면은 건강보호 조치를 여러 가지를 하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그쵸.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주 최대 64시간으로 운영을 하던지 아니면 이제 근로일과 근로일 사이에 11시간 휴식 시간을 주던지 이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좀 선택해가지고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주 최대 64보다는 이제 중간에 11시간 휴식 시간 주는 게 일주 최대 이제 근로 가능 시간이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더 늘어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 주 최대 도대체 몇 시간이냐라는 이런 계산이 이제 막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쵸. <clears throat> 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는 것 같은데, 결론은 노멀하게 보면은 80.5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노멀하다라고 했는데 그럼 노멀하지 않은 경우도 있나요?
정말 극단적으로 가면 90.5도 가능하다.
90.5도 가능하다.
네.
최근 그러면 뉴스 기사에서 69시간이다, 64시간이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그 시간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64시간은 64시간으로 주 최대 가능 근로시간 선택했을 때는 그렇게 가는 게 맞고요.
네, 네,
근로일간의 휴식시간 11시간으로 갔을 때는 69시간은 틀렸습니다.
네, 틀렸다라고.
80.5시간으로 보시는 게 맞고, 극단적으로 가면은 90.5시간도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숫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숫자들이 나오게 된 이 계산법의 근거는 도대체 뭐고 69시간은 왜 틀렸나요?
네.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요.
네,
하루를 24시간이죠. 저희가 하루 24시간 중에서 앞서 말씀드린 근로 일간에 연속해서 11시간 휴식을 보장을 해야 되니까 11시간을 뺍니다.
네, 네,
그러면 13시간이 남죠.
네.
근데 이 근로일간의 휴식시간뿐만 아니라 우리 근로기준법에서는 근로시간 도중에 의무 휴게시간 보장이 있습니다.
4시간마다 30분씩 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 1.5시간이 빠집니다.
네.
그러면은 하루 가능 실제 근로시간이 11.5시간이 나옵니다.
네, 네.
그런데 주 7일 중에서 주 휴일이 하루가 있으니까 하루는 쉬지 않느냐?
네. 네.
그러면 6일만 근무가 가능하고 따라서 11.5시간 곱하기 6일 하면은 69시간이라서 69시간이 최대 가능 근로시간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게 왜 틀렸느냐?
네. 네.
근로시간 총량과 관련 있는 거는 법정 근로시간과 연장 근로시간밖에 없습니다.
네, 네.
휴일 근로시간은 총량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주 휴일에도 근로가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 7일 근무도 가능하고요. 수당은 나가면 되겠죠.
네.
그래서 11.5 곱하기 7을 하면은 80.5시간이 된다. 그래서 제가 노멀하게는 80.5시간으로 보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결국에는 일주일에 이제 개근을 하면은 하루를 유급 휴일을 줘라라는 그 주휴일 제도가 이제 쉬게 하라라는 의미가 아니라 유급으로 보장해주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일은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네.
그걸 금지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일주 이제 12시간 한도 이미 없애버렸으니까 주 7일 근로가 가능하고 하루 기준으로 11.5시간 이제 할 수 있다 보니까 다 이제 곱하면은 결국에 80.5시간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69시간이다라는 거는 이제 주휴일 근로를 안 한다라는 거를 전제로 그 계산을 했는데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계산은 틀렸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90.5시간 <laughs> 이건 도대체 어떻게 나온 계산인?
이게 근로일간 휴식시간 11시간을 보장하는 건 전날 근로가 있을 때 보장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 제도가 도입되고 첫날은 전날 근로가 일단은 없는 겁니다.
이제 첫 시작하는 날 말하는 거죠?
그렇죠. 첫 스타트는 없다 보니까 24시간에서 근로일간에 11시간 안 빠져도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냥 근로시간 도중에 법정 의무 휴게 시간만 빼면 됩니다.
네.
그게 2.5시간이 나옵니다.
네네.
그렇다 보니까 첫날은 21.5시간이 가능하고 나머지 6일은 11.5시간이 가능하니까 이걸 다 더해보면은 90.5시간이 나온다. 네.
네. 90.5시간이 이제 나오고 그 다음 주부터는 어쨌든 이제 전날에 근로가 있으니까 결국엔 80.5시간, 80.5시간 이렇게 되는 건데, 네, 그래서 어쨌든 이론상이죠, 이론상.
네. 네. 그쵸.
이론상 계산을 해보면은 80.5시간이 나온다라는 건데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노동부에서는 이제 너무 극단적인 설명이 아니냐.
음.
그리고 어차피 이제 뭐 총량이기 때문에 그 80.5시간을 뭐 계속 반복을 하는 건 아니다.
그쵸.
이렇게 설명을 좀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이게 사람이 사실 하루만 이렇게 야근을 하더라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일주 단위의 최대 근로 가능 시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네. 네.
이제 사람의 신체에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 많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쵸. 뭐 그런 부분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일주 최대 근로 가능 시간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이 노동부가 이제 이렇게 입법 예고를 한 안을 보면은 이 제도와 관련해서 조금 부각이 되지 않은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네.
첫 번째로 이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된다라고 해서 혹시나 우리 사업장에 다 그냥 이렇게 관리되는 게 아닌가라고 오해를 하시는 측면이 있거든요.
네. 그쵸. 그야말로 사업주가 일방적으로 도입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앞으로는 이제 일주 12시간에 이 한도가 아예 사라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은 그거는 아닙니다.
음. 네.
그거는 아니고 일주 12시간 한도는 원칙으로 남아있지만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통해서 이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를 도입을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이 법에 맞게끔 이제 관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12시간, 이 특정 주에 12시간 제한은 풀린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탄력적 근로제도를 도입하듯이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떠한 도입 요건이 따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그 점을 하나를 좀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연장근로시간 제도 유연화가 그 사업장에 도입이 되더라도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통해서 실제 또 연장근로를 시키기 위해서는 그 근로자의 동의도 필요하다. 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기존의 연장 근로를 이제 할 때에도 근로자 동의를 받았어야 됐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그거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총량이 좀 제한이 되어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앞에서 이제 연장 근로에 이제 전체 쓸 수 있는 시간을 이제 많이 끌어다 쓰면은 뒤에서는 이제 못 쓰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쵸. 뭐 굳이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한 달 단위의 이제 유연화를 도입을 한다 했을 때는 80.5시간을 첫 주에 다 써버리면은 연장근로를 첫 주에 40.5시간을 쓰는 격이죠.
네. 네. 주에 다시. 네. 네, 네.
그러면 한 달 총 52시간 중에서 남는 게 11.5시간밖에 안 남습니다.
네.
그럼 나머지 주 동안은 11.5시간의 연장근로를 나눠 써야 되는, 그러니까 뭐 그런 극단적인 상황은 안 생긴다라는 노동부의 항변은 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근데 뭐 실제로 뭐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뭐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세 번째로는 이제 수당적인 측면인데요.
네. 네.
이게 그 탄력적 근로제나 뭐 선택적 근로제랑 비교를 했었을 때 그 이제 앞에 기존에 있던 제도 같은 경우에는 주 40시간을 초과를 해서 일을 해도 이제 연장근로수당이 발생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죠.
더러.
맞습니다.
네, 평균에서 이제 주 40 안 넘는다라고 하면은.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도입되는 이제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주 40은 다 깔고 가는 제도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 40을 넘는 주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그냥 다 수당은 발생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수당적인 측면에서는 굳이 이제 법정 근로시간제도의 유연화인 뭐 탄력근로제와 선택근로제와 비교를 해보면은 이 연장근로의 유연화, 이번 근로시간 개편안이 수당적인 측면에서는 근로자분들한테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첫 번째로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법정 근로시간의 유연화인 탄력근로제와 연장근로의 유연화인 이번 근로시간 제도 개편을 또 짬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쵸.
이때 얘기는 조금 복잡해지니까 저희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생략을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그때는 뭐 주최대 이제 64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어쨌든 노동부는 이제 총량이 조금 이제 줄어든다라는 측면에서 좀 설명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사람들은 그래서 기존에 있던 제도 일주 최대 이제 12시간 가능했었는데 그것과 비교해서 최대로 몇 시간이 이제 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이런 이제 여론이 있다 보니까 주 최대 이제 60시간은 넘지 않도록 해라라는 이런 지시를 내렸다라고 하거든요.
네.
과연 그러면은 지금 이미 이 법률안이 나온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60시간을 넘지 않게 해라라는 이 지시 자체가 여기에 반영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이게 어떤 의미를 좀 가질 수 있을까, 네, 생각을 해봤는데, 네,
그냥 한마디로 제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이번 근로시간 개편안의 도입 필요성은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연장근로시간의 유연화에 도입하는 가장 큰 취지는 일주 가능 최대 근로시간을 제한을 없애기 위해서 이걸 도입을 했는데, 기존에도 법정근로시간제 유연화인 탄력근로제 도입을 하면은 일주 최대 64시간까지 가능했죠.
네. 네.
그런데 이걸 도입을 함에도 불구하고 60시간까지 가능해진다라고 하면은 도입 실익이 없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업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최대 일주 몇 시간 가능한지라는 측면과 그렇게 했었을 때 수당이 얼마가 나가느냐 이런 측면 좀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탄력적 근로제를 이제 도입하는 요건이든 이 제도를 도입하는 요건이든 비슷한데 어쨌든 탄력적 근로제가 64시간으로 더 할 수 있고 수당도 사실 덜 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유사하죠.
그러면 굳이 이 제도를 활용을 안 할 것 같고 그러면 조금 더 무의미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 질문인데요. 실제로 이제 이 제도를 도입을 하고 나서 실제로 왜 그런 말 많았잖아요. 포괄임금제 이거 오남용 다 금지하겠다, 수당 다 받을 수 있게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러면 이 연장근로 유연화 제도 도입을 하면은 이제 연장근로 수당 다 받을 수 있는 거냐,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이번 정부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초점을 둔 부분이 일주 최대 가능 근로시간의 허들을 없애겠다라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근로자들이 원하는 만큼 일을 하고 그만큼 돈을 더 받아가는 제도를 만들겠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슬로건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근로자분들이 실제로 이걸 도입을 하면 내가 진짜 수당 다 받는 거 맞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지금 걸리는 게 사실은 포괄임금제입니다.
네. 네. 네.
포괄임금제를 간단히 이제 말씀드리면은 미리 이 연장근로 수당을 다 넣어놨다 보니까 연장근로 유연화만 도입이 되고 이미 들어가 있는 월급에 들어가 있는 연장근로 수당 때문에 추가로 받는 게 없지 않느냐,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포괄임금 제도를 어떻게 이걸 이제 뭐 조금 오남용을 금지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노동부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게 가능할지 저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판례 법리가 명확히 형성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사법부를 넘어서는 행정부 차원에서 뭔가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결국은 뭐 국회의 힘을 빌려서 법률 개정으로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사전 동의를 금지하는 법이 이제 개정이 된다 하더라도 기존에 이제 작성이 된 계약은 어떻게 이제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연장근로수당을 안 받고 지금 근로시간 저축 계좌제 도입한다라고 하는데 꼭 휴가로 써야 되는 거냐, 난 돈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연장근로 많이 하면은 그걸 다 수당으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휴가로도 사용할 수 있는 선택권이 부여되도록 법률 안에서는 나와 있고요.
네.
사실은 이것과 기존의 유사한 제도가 보상휴가제였죠. 보상휴가제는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하면은 개별 근로자는 수당으로 받고 싶어도 보상휴가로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사실은 근로시간 저축 계좌제가 기존 제도보다 조금 근로자분들한테 나아지는 점은 확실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부는 돈으로 받고 일부는 휴가로 받고 이런 부분도 이제 선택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거는 좀 개선된 점이다라고 보이긴 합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이제 근로자 대표가 이제 합의를 해주면 이 연장 근로 부분에 대해서 나의 선택권은 없느냐라는 측면인데 이건 아까도 설명을 드린 부분이긴 하죠.
그쵸. 그 사업장에 도입을 하기 위해서, 연장근로의 유연화를 도입을 하기 위해서는 근로자 대표의 서면 합의가 있어야 되지만은, 이 유연화 제도를 도입을 하고 나서 실제 근로자에 대해서 연장근로를 시킬 때는 그 개별 근로자의 동의 또한 필요하다.
네. 네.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이중적으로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근로시간 제도 개편안에 대한 저희의 조금 소회, 소감, <laughs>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법률안을 이제 보는 순간 사실 조금 이렇게 좀 복잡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저희가 보기에도 이제 법안이 너무 복잡하고 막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이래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보도자료에서 조금 더 간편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했던 것이 오히려 조금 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그쵸. 요약을 해서는 안 되는 자료를 요약을 해버리니까 오해가 생기는.
네.
그 말은 즉슨 너무 복잡하다.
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제 법정 근로와 연장 근로를 나눠가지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나눴던 것 같아요.
네.
평균하는 거, 고정되는 거, 이것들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나눠서 이제 다양한 선택권을 주고 다양한 니즈를 충족을 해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렇다 보니까 너무 복잡해서 이제 법률을 계속 다루는 저희가 보기에도 조금 어렵다. 이거를 만약에 실제 우리가 실무에서 회사나 근로자나 이렇게 좀 노동조합이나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다라고 했었을 때 약간 이렇게 숨이 턱 막힌 느낌?
그렇죠. 저희는 머릿속으로 이해는 하지만은 이게 또 설명을 해드리려면은 다 주무실 것 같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네. 쉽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제도가 어렵다.
네.
네, 이런 부분은 하나가 조금 개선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일반인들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탄력근로, 그러니까 법정근로의 유연화와 연장근로의 유연화를 짬뽕을 시켰을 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걸 좀 없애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차라리 그냥 시원하게 수당 다 줄게 이렇게 하든지.
네.
<laughs>
말은 쉽죠, 사실.
네.
<laughs> 말은 쉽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소통 부재. 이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요약을 해서 또 오해가 생기고, 그리고 소통 부재라는 측면은 이거 오해가 생기니까 이제 소위 이제 MZ 노조죠.
맞아요. 네. 네.
새로 고침 협의회에서 69시간제 계속 니들이나 해라.
네.
이제 이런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게 더 시끄러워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기존의 소통을 조금 이렇게 많이 해왔으면은 MZ노조의 그런 발언이 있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지지를 좀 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오지는 않았지 않았을까.
네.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너무 어려워서 소통하기도 어렵지 않았나라는 조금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해요.
네. 그쵸.
네.
좀 쉽게 갑시다. <laughs> 저희가 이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참고한 그 요약된 보도자료 말고요. 실제 원 자료는 저희 네이버 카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이버 카페 일간지 검색해서 많이 가입을 해주시고요. 네, 많이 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